그렇긴 한데. 그럼 모종 몇 개 사오러 갈까?
깻잎을 심을까 봐.
깻잎 모종도 있을까?
있지.
아니, 여기 이쪽에. 여기 가깝잖아, 여기는.
거기 가보던가.
여기 두 군데 두 개 있으니까 두 군데 두 개 하고. 별로 안 컸네, 얘들은. 어제 따서 그런가. 말을 해야지, 이 자식아. 옥수수 얘들은 굵어졌는데 얘는 진짜 니 말대로 시들시들하네.
하나 죽었다니까.
내가 뿌리를 잘라버렸더니.
뿌리 자르면 죽지. 줄기는 없어도 돼도 뿌리는 있어야지.
살았으면 좋겠다, 얘도.
죽는다니까. 이쪽도 줘, 남으면.
아, 저쪽 뭐 더 있어? 고추랑 다 줘야 돼. 언니 사진을 찍어야지, 이 녀석아.
짜증.
<laughs> 저 누려야 돼, 이제. 저쪽 고추밭들 줘야 돼, 이제. 고추가 하나 죽었다. 두 개 사와야겠다. 너 네가 감자순을 잘라버렸네.
어.
저번에 심은 옥수수는 잘 자라고 있는데, 야, 얼마 전에 심은 거하고 이 옥수수는 이렇게 대가 굵어졌는데, 와, 이거 굵은 거 봐. 이게 차이가 금방 나네. 어제 다르고 그제 다르고. 얘 옥수수 굵어진 거 봐. 와, 옥수수가 엄청 자랐어. 근데 조금씩 조금씩 잡혀가네. 얘 피클도 한번 나중에 캐봐야 되겠어. 익었는지 피클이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. 이 상추가 맛있어 이 상추가 맛있어 보인단 말이야.
이건데. 이거 양상추야.
그러니까. 야, 이거 달팽이도 있어. 이렇게 귀여운데. 한편 달팽이가.
이거는 뭐야 졌어? 양상추 되나봐 진짜. 여보. 응?
이 달팽이도 먹을 수 있을까?
진짜.
못 먹어? 야, 이거 아주 새파랗고 싱싱해 보인다.
그러니까 신난다.
파란색이요. 색깔이 아주. 완전 초록이야. 오, 얘는 완전 이게 너무 이쁘다. 진짜 이뻐.
왜 이건 안 따갔어?
색깔 자체가 그냥 이렇게 이쁘냐? 이런 색깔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지? 가자고.